할렐루야. 오늘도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오늘 본문은 노아가 포도나무를 심고 포도주를 마신 뒤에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육 장에서 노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노아가 포도주에 취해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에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노아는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로 포도주를 만들었습니다. 포도주에 취한 결과는 벌거벗은 상태로 장막 안에 누워있게 됩니다. 이 성경에서 벌거벗음은 이 부끄러움과 수치의 상징으로 사용됩니다. 노아는 술에 취해 자제력을 잃었고 이로 인해 수치를 드러내는 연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노아의 모습을 보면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언제 넘어질지 모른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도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느 누구도 연약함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의롭고 선하게 살아가도 죄의 유혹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넘어지지 않도록 늘 경계하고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이 노아의 연약함을 보던 아들의 반응은 서로 다른 것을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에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라고 말씀합니다. 함은 노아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 가볍게 여기며 밖으로 나가 형제들에게 알렸습니다. 함의 잘못은 이 노아의 연약함을 악의적으로 즐기며 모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가볍게 여기며 조롱하듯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서 하체를 본다라는 것은 부끄러움을 보고 조롱하거나 경멸하는 태도를 설명합니다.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악의적으로 이야기하며 모욕한 것입니다. 그러나 셈과 야벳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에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말씀합니다. 셈과 야벳은 노아의 연약함을 가리기 위해 옷을 가져와 뒷걸음치며 수치를 덮었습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수치를 존중하며 사랑으로 감싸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덮다라는 뜻은 은혜와 사랑으로 상대방의 연약함을 감싸주는 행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셈과 야벳은 노아의 수치를 존중하며 사랑으로 덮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셈과 야벳의 행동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사랑과 은혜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덮음의 은혜는 성경 여러 곳곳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자신들의 벌거벗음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그 부끄러움을 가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혀 주었습니다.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 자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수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가려지고 새 옷을 입은 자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연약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의 연약함을 볼 때에 정죄와 조롱이 아니라 사랑과 은혜로 반응해야 합니다. 함처럼 악의적으로 말하기보다 셈과 야벳처럼 은혜와 사랑으로 감싸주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내 안에 드러나는 연약함에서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덮어주셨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노아의 실수를 드러내기 위한 사건이 아닙니다. 노아의 삶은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주지만 셈과 야벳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웃의 연약함을 사랑으로 감싸는 삶과 그 믿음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 가운데 은혜 받게 하시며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연약한 자이고 또 하나님 앞에 죄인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시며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로서 우리의 이웃을 바라볼 때도 그 이웃의 연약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함을 사랑과 은혜로 덮어줄 수 있는 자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이며 백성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